조중동이 윤두창 한뚜껑 결별에 몸을 비틀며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결국 저들의 목표는 김건희와 용산의 굴복입니다. 조중동이 일제히 사설 칼럼으로 대통령실의 한동훈 사퇴 요구에 대해 비난했습니다. 결국 저들이 바라는 용산과 대립하는 뚜껑 비대위 그림이 나오긴 했으니 김건희를 더 강하게 몰아붙이는 거겠죠. 재밌는 건 구체적인 갈등 트리거도 하나하나 나오고 있는데 중앙일보 사설 일부를 읽어드리면 국민의힘에선 김경율 비대위원이 연일 김 여사를 공격한 게 대통령실의 반발을 불렀다는 관측이 나왔다. 특히 김 비대위원이 지난 십칠일 유튜브에서 프랑스 혁명이 마리 앙투아네트의 사치, 난잡한 사생활이 하나하나 드러나면서 감성이 폭발된 것이란 취지로 말한 게 대통령실의 강한 반발을 샀다는 것이다. 이번 사태에 대해 약속 대련이냐 아니냐는 설왕설래가 많은 것으로 알고 그런 댓글들도 정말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론 약속 대련 치곤 사퇴 요구라는 칼을 꺼내든 게 오버를 해도 너무 오버를 한 게 아닌가 생각은 합니다만 이번 사태가 약속 대련인지 아닌지 추측할 수 있는 가늠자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이게 정말 실전인지 아니면 약속 대련인지 이걸 좀 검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일 차 검증 관문은 김경율 비대위원 공천 문제일 겁니다. 김경율 비대위원 공천을 없던 일로 만드는 것은 형식상의 진압일 수 있겠죠. 하지만 내용상의 진압까지는 아니죠. 진짜 이유는 이른바 김건희 사과 요구에 있다고 좀 봐야 되는 거니까 이 목소리를 잠재워야 완전한 진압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서 한번 바라볼까요? 그렇게 된다면 이건 뭐가 됩니까? 완전한 굴욕입니다. 한마디로 용산의 케이오패 당하는 거다. 따라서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서 김경율 카드를 활용하는 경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형식상 김경율 비대위원을 뒤로 물리지만 김건희 사과 요구는 계속 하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되면 메가폰은 한동훈 위원장 본인이 들어야 되겠죠. 헌데 이건 파열 사태의 확산을 뜻하는 것이지 파열 사태를 진정시키는 그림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약속 대련 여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약속 대련 여부는 그저 과정에 대한 추측일 뿐 결과가 달라지진 않기 때문입니다. 과정이 굉장히 이상하긴 한데 그럼에도 조중동이 원하는 대로 용산에 들이받는 비대위 그림이 얼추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중동이 원하는 최종 목표는 총선 전 김건희가 사과하여 김건희 리스크가 마치 없어진 것처럼 호도하고 한동훈의 엄청난 리더십으로 용산을 무릎 꿇렸다라는 그림을 만드는 거겠죠. 그런데 이 시나리오의 최종 결말은 결국 김건희가 사과쇼를 한다는 전제가 깔려있는데 이번 사태가 한동훈 띄우기 약속 대련이 맞더라도 김건희가 사과를 할 거라는 것에 대해선 확신을 하기 어렵습니다. 관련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여권의 대혼란은 김건희 리스크 처리 문제에서 비롯된 겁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용산과 친윤의 김건희 결사옹위가 대혼란의 근본 원인이라는 겁니다.
보수 진영의 정치적 명운이 김건희 여사라는 한 인물의 운명에 종속돼 버린 겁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나 김경율 비대위원은 뭐 특검 받아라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간 게 아니에요. 국민 눈높이에서 사과가 필요한 거 아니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거잖아요. 그런데 이거가 나오자 바로 지금 사퇴 요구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거라면 윤석열 대통령이 <laughs> 왜 사과를 합니까? 그 뒤에 이용 의원이 의원 단체 대화방에 올렸다는 내용이 사과 불가론이잖아요. 한 번 사과를 하면 야당이 어떻게 나올지가 뻔한데 그렇게 해서 그 사과할 수 있는 성질의 문제냐 이런 주장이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런 시나리오는 지금 여기서는 성립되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죠.
저는 이번 사태가 약속대련이던 아니던 사람들이 이준석 양두구육으로 한번 당해본 이상 봉합쇼가 생각보다 효과가 없거나 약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모든 커뮤니티나 댓글을 봐도 저들이 의도한 대로 이번 사태에 대한 설왕설래가 아니라 약속대련이냐 아니냐에 대한 얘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이준석 양두구육 당시와는 상당히 양상이 다릅니다. 이미 대중이 막장 드라마 보듯 보고 있는 것부터가 저들이 의도한 효과를 온전히 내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결국 봉합쇼가 성사된다면 이는 극우 결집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 텐데 중요한 건 민주당의 대응입니다. 김건희 리스크를 사과로 퉁치고 넘어가는 시도를 어떻게 차단할지, 쌍특검 재의결 수싸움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가 관건입니다. 이번만큼은 저번 대선 때처럼 가만히 당하지 말고 민주당이 영악하고 영리하게 대응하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